안녕, 오늘 플레이해볼 조합은 아를레키노, 푸리나, 카즈하, 베네시아. 이 조합 데미지가 정신 나갔어. 얼른 보러 가자. 일단 가장 크게 느낀 건 아를레키노를 처음 써보니까 힐을 못 받는다는 부분에 대한 괜한 불안감이었어. 막상 써보니 원소폭발 자일만으로도 할만하네. 혹시 나랑 같은 걱정하는 사람 있다면 안심해도 돼. 이번 조합의 장점은 이 세상 데미지가 아니라는 거야. 그냥 센 게 아니라 압도적 강함을 느꼈어. 괜히 단편 애니메이션까지 만들어 준 게 아니라니까. 단점은 아를레키노가 체력 회복을 원소 폭발로밖에 할 수 없는 데다가 푸리나까지 기용해서 체력 관리가 더 힘들고 보호막 캐리까지 없어서 안정성이 바닥이야. 난이도가 꽤 있었어. 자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. 평가는 이만하고 이제 아를레키노 미친 데미지 구경해보자.
바람이 나를 알아주네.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.
불타올라라! 내가
일어나라.
날 찬송하렴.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자유롭게.
총 공격을 시작하지!
달처럼 영원하리라. 꿰뚫어주지. 기각하리.
반짝이는 순간!
바람을 타고 구름.
총 공격을 시작!
달처럼 영원하리라. 꿰뚫어주지.
여행자들 치명적인 매력에 아를레키노 파티 재밌게 봤어. 이번 조합에 대한 한 줄 평해볼게. 핵폭탄 딜로 죽기 전에 먼저 죽인다. 아를레키노 이미지랑 딱 맞는 컨셉인 것 같아. 다음에도 재밌는 조합 들고 올게. 시청해줘서 고마워. 구독, 좋아요는 말 안 해도 알지? 제발.